말라기 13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말라기서 2장 10절부터 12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 버리시리라. 말라기 1장부터 2장 전반부까지 내용은 불의한 제사장들을 향한 비판이 대부분을 차지하죠. 그러나 그들을 향한 비판과 정죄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의 화살이 이제는 유다의 백성을 정조준하고 있어요. 한 분 하나님 아버지를 섬긴다면서 자기 형제에게 사기를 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가볍게 무시하는 백성을 향해 말라기 선지자는 쓴소리를 서슴지 않습니다. 이처럼 거짓이 아무렇지 않게 통용되는 사회, 서로가 서로를 속이고 아무도 믿지 못하는 세상, 자기 이익을 위해서 얼마든지 사기칠 수 있는 관계, 거룩함과 율법에 대한 추구는 온데간데 없고 오로지 자기의 만족 여부가 선과 악을 규정하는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그 대표적인 사례로 결혼 문제를 끄집어냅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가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가장 기본적인 단위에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비판의 화살이 제사장에게서 백성에게로 옮겨진 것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의 제사장이랍시고 자부했던 종교 지도자들의 농단으로 말미암아 현재 남유다의 영적 상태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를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 귀환한 백성과 더불어 잠시나마 새로운 시대를 꿈꾸던 이들, 성전 재건 공사와 함께 영적 갱신을 도모하던 세력은 점점 더 위축되어 갔고 도리어 조상들이 저질렀던 잘못을 똑같이 답습하면서 저급한 신앙의 테두리 안에 안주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잘못에 관해 침묵하지 않으시죠. 제사장들의 불의와 죄악에 관해 분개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으시고 백성의 불의와 죄악 역시 가만두고 볼 수 없는 것으로 간주하십니다. 진리를 외면한 채 거짓으로 일관하고 거룩과 성결의 삶을 우습게 여긴 채 짐승처럼 욕구를 쫓는 작태에 대해 똑같이 분개하시죠.
자, 제사장들을 향한 비판과 정죄에서 이야기가 끝났다면 종교 지도자들이 하도 잘못하는 바람에 이 지경이 됐구나, 저놈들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끌어내리면 된다 하고 생각할지 모르죠. 작금의 한국교회도 비슷한 분위기 아닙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수면 위로 떠오르는 목회자들의 추행과 비리, 입에 담기조차 어려울 만큼 부끄러운 짓을 저지른 그들의 행각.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런 목사들만 사라지면 기독교계가 깨끗해질 거야 라고 생각하죠. 영화 내부자들의 주인공인 안상구가 우장훈 검사한테 이런 대사를 날립니다. 정의? 대한민국에 그런 달달한 것이 남아있기는 한가? 여러분, 목사들만 없애버리면 한국교회가 당장 깨끗해질 거란 생각 역시 달달한 상상에 불과합니다. 나도 잘못이지만 너희도 잘못이야 하며 물타기 하는 게 아닙니다. 다 같이 죽자 하며 끌어내리려는 의도도 절대 아닙니다. 실컷 욕하고 비판하십시오. 오히려 그게 부족해서 지금까지 목사들은 기고만장했습니다. 그래서 본문도 제사장들을 향한 신랄한 비판으로 포문을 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목회자들을 깡그리 없앤다고 교회의 갱신과 개혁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또한 자신의 불신앙과 불의에 대한 책임은 우리 각자가 짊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목사와 환경을 탓하며 변명하거나 핑계댈 수 있을 거로 생각하십니까? 달달한 상상은 그냥 상상으로 그치십시다. 영적인 현실은 엄연히 다릅니다.